단기간에 돈 버는 법, 단기간에 살 빼는 법, 단기간에 성공하는 법. 우리는 가능한 빨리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든 성과를 얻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번 돈은 얼마 지나지 않아 사라지기 쉽고 단기간에 뺀 살은 요요 현상이 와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십상이고요. 단기간에 이룬 성공은 허망해지기 쉽습니다. 빠름이 미덕으로 여겨지는 시대, 글쎄요, 빠름보다 바름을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요? 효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 자본주의는 늘 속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빨리 생산해야 하고 소비자는 빨리 소비해야 합니다. ASAP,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일 잘하는 사람들의 행동 습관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말 빠른 것이 항상 좋은 것일까요? 최근 미국 서점가에서 인기인 책 롱게임은 아주 흥미로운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표지 디자인이 아주 인상 깊어요. 롱게임이 아니라 롱게임이라고 읽어야 할 것 같은데요. 책은 지나치게 빠르게 판단하는 문화가 개인의 삶을 엉망으로 만들고 조직의 성공을 가로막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숏텀 시대에 롱텀 사상가가 되는 법을 알려주는 이 책은 다람쥐 쳇바퀴처럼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세상에서 좀 벗어나 흥미롭고 의미 있는 삶으로 독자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포브스지가 선정한 최고의 비즈니스 사상가이자 미국 듀크대학교 경영대학원과 컬럼비아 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도리 클라크 교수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불확실성에 대처하는 롱텀 전략이 더욱 중요해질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분기별 이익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기업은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전략적인 투자를 결정하기 힘듭니다. 눈앞에 닥친 업무를 해내기에 급급한 직원은 큰 그림을 그릴 수가 없지요. 클라크 교수는 단기간에 집중해서 설익은 과일을 따먹는 숏텀 사고는 한계에 도달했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길게 보고 여유 있게 기다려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거죠. 빨리 단기간에 성과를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동시에 천천히 장기간에 걸쳐서 지속적인 성장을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구글의 혁신 전략으로 잘 알려진 20%의 시간은 가장 대표적인 롱텀 전략입니다. 구글의 직원들은 일과 시간의 20%를 일상적인 업무와 관련이 없는 모험적인 프로젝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5분의 1의 시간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고민하는 데 쓸 수 있다는 거죠. 팬데믹이 증명했듯이 우리 앞에는 언제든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문제와 도전이 닥쳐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앞으로 필요할지도 모르는 어떤 기술과 지식을 연구하고 그것들을 연결하는 노력을 하는 것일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언제 어떻게 닥칠지 모르는 또 다른 위험에 대비할 수 있겠죠. 재밌는 건 롱텀 전략에서는 실패도 다르게 해석된다는 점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실패는 부정적인 사고를 악화시키고 새로운 도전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실패는 전혀 다른 의미일 수 있죠. 실패를 곱씹어라. 장기적으로 볼 때 통계는 당신 편이다. 당신이 충분히 실패하고 도전할 때 성공 확률은 더욱 높아진다. 클라크 교수는 롱텀 전략에서는 실패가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롱게임은 쉬워 보이고 보장되어 있고 당장 화려해 보이는 일을 우선시하는 우리 문화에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작은 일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확인시켜 주는데요. 당장은 무의미하고 따분하고 어려워 보여도 계속해서 그것을 유지하는 것이 어떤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진 시대에 우리는 단기간의 성과에 집착하기보다 롱게임을 시작해야 됩니다. 방대하게 펼쳐진 책들 사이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당신을 위한 스마트한 길라잡이 홍순철의 북 내비게이션. 오늘 목적지는 한계에 도달한 숏텀 사고의 경종을 울리는 책 롱게임이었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 잊지 마세요. 저는 북 내비게이터 홍순철이었습니다.